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또 회복시키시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 아침을 또 맞이하여서 주님 앞에 나와봤습니다. 저희를 불러주시고 예배자로 삼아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세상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기 위하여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주님께서 저희에게 길을 보여주시고 저희 앞길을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저희에게 말씀으로 이 시간 응답하실 때에 저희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저희가 받아들일 수 있도록 저희에게 더욱 큰 믿음을 주시옵시고, 또 저희가 주님 앞에 나와서 회개할 때에 주님께서 저희를 깨끗하게 보혈로, 보혈로 씻어주심을 믿습니다. 저희가 주님을 만날 때에 저희 영이 살아나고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준비하는 전도사와 말씀을 들으시는 성도님들이 하나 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또 아픔이 회복되고 또 육신의 아픔 또한 치유되는 귀하고 놀라운 새벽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따라 살 때가 쉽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늘 세상의 유혹에 빠져 빠지게 되고 또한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을 생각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더욱더 주님께 나아오기 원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에 그 어려움 가운데 말씀하실 주님을 생각하면서 그 어려움 가운데 그것을 함께 아파하시고 이겨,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을 주실 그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저희가 끝까지 주님 바라보면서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더 큰 믿음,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주님께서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이사야 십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을 때 여러분들도 마음속으로 함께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불의한 법을 공포하고 양민을 괴롭히는 법령을 제정하는 자들아, 너희에게 재앙이 닥친다. 가난한 자들의 소송을 외면하고 불쌍한 나의 백성에게서 권리를 박탈하며 과부들을 노략하고 고아들을 약탈하였다. 주님께서 징벌하시는 날에 먼 곳으로부터 재앙을 끌어들이시는 날에 너희는 어찌하려느냐? 누구에게로 도망하여 도움을 청할 것이며 너희의 재산을 어디에 감추어 두려느냐? 너희는 포로들 밑에 깔려 밟혀 죽거나 시체 더미 밑에 깔려 질식할 것이다. 그래도 주님께서는 진노를 풀지 않으시고 심판을 계속하시려고 여전히 손을 들고 계신다. 아시리아에게 재앙이 닥쳐라. 그는 나의 진도, 진노의 몽둥이요 그의 손에 있는 몽둥이는 바로 나의 분노다. 내가 그를 경건하지 않은 민족에게 보내며 그에게 명하여 나를 분노하게 한 백성을 치게 하며 그들을 닥치는 대로 노략하고 약탈하게 하며 거리에 진흙같이 짓밟도록 하였다. 아시리아 왕은 그렇게 할 뜻이 없었고 마음에 그럴 생각도 품지 않았다. 오직 그의 마음속에는 어떻게 하면 많은 민족들을 파괴하고 어떻게 하면 그들을 멸망하게 할까 하는 생각뿐이었다. 그는 이런 말도 하였다. 나의 지휘관들은 어디다 내놓아도 다 왕이 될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냐. 갈노는 갈그미스처럼 망하지 않았느냐. 하맛도 아르밧처럼 망하지 않았느냐. 사마리아도 다마스쿠스처럼 망하지 않았느냐. 아멘. 이사야 십 장은 앗수르에 의해 멸망, 멸망당하게 될 북이스라엘에 대한 예언입니다. 솔로몬 사후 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뉘어졌습니다. 한국이 북한과 남한으로 나뉜 것처럼 말입니다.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이 만났던 그 사마리아 여인이 살던 사마리아가 바로 북왕국의 수도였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은 사마리아 왕국으로도 불립니다. 역대기의 기록에 따르면 바알 숭배자들을 처단, 처단한 예후 왕과 같은 몇몇 왕 빼고는 대부분의 지도자들이 하나님 대신 바알과 같은 우상을 섬겼다고 합니다. 사실 처음 북왕국 이스라엘은 강성한 나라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교만했고 하나님 대신 우상을 섬기며 영적으로 타락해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늘 말씀의 이사야는 타락한 북왕국 이스라엘의 현실을 가리키며 이렇게 말합니다. 불의한 법을 공포하고 양민을 괴롭히는 법령을 제정하는 자들아, 너희에게 재앙이 닥친다. 가난한 자들의 소송을 외면하고 불쌍한 나의 백성에게서 권리를 박탈하고, 박탈하며 과부들을 노략하고 고아들을 약탈하였다. 주님께서 징벌하시는 날에 먼 곳으로부터 재앙을 끌어들이시는 날에 너희는 어찌하려느냐? 누구에게로 도망하여 도움을 청할 것이며 너희의 재산을 어디에 감추어 두려느냐? 북왕국 이스라엘의 사람들이 타락하게 된 결정적인 원인은 예배에 대한 그들의 경건한 태도가 무너졌기 때문에, 때문입니다. 북이스라엘의 초대왕 여로보암은 예루살렘 대신에 베델과 단에 제단을 만들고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수백 년 동안 백성들에게 섬기도록 했습니다. 나라가 멸망할 때까지 사마리아인의 삶 속에는 예루살렘 성전이나 베델과 단에 있는 금송아지나 같은 하나님이라는 믿음이 뿌리 깊게 박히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뭐하러 굳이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까지 가서 예배를 드리느냐? 편하게 집 근처에 있는 산당에 가서 예배드리면 되지 하고 예배에 대해 점점 소홀히 생각했습니다. 더욱 이방인들까지 사마리아 지역에 많이 몰려와 살았기 때문에 북왕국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은 점점 더 혼합주의적으로 변질되어 버렸습니다. 물론 그들의 혼합주의적인 신앙이 그들의 삶을 편안하게 만들었을 수는 있습니다. 굳이 먼 예루살렘까지 힘들게 예배드리러 가지 않고 집 근처 뒷산의 산당에 가서 금송아지 우상에게 예물을 바치면 되었으니까 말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손쉽고 편안한 신앙생활은 오히려 그들의 영을 타락시켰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으로 예배를 드리러 갈 때에는 비록 그 길이 멀고 힘들기는 하지만 힘든 만큼 더욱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한 열정과 신실한 마음을 가지고 산을 넘고 물을 건너 예루살렘 성전으로 향했었습니다. 또한 율법에 의하면 하나님께 흠없는 제물을 드려야 했는데 예루살렘으로 가는 먼 여정 동안에 그들의 제물로 쓸 동물들이 흠이 생기지 않게 데려가기 위해 그들이 얼마나 많은 정성과 관심을 쏟아야 했겠습니까?
그러나 어느 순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편안하게 산당에 가서 황금 송아지에게 예배를 드리게 되었고 그것이 너무나 편안하게 느껴졌습니다. 어차피 다 같은 신일 텐데 금송아지를 그냥 하나님이라고 부르자며 자신을 합리화하며 더 편안한 길을 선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보다 자신의 삶을 더 우선시하게 만들었으며 결국 점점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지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영적인 관계가 끊어지니 그들의 신앙생활이 어느덧 하나의 종교적 문화생활로 바뀌어 버렸습니다. 신앙생활이 종교적 문화생활로 바뀌었다는 것은 첫째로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가 없는 예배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예배당에 찾아오시는 하나님이나 지금 내 앞에 있는 금송아지나 다 같은 하나님이라 부를 수 있는 신 아니겠냐고 믿었던 북왕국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가 되시는 분이 아니라 그저 나의 복을 빌어주는 우상에 불과했습니다. 기독교의 구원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에 그 구원의 본질적인 핵심이 담겨 있습니다. 나의 죄를 용서받는다는 것도 결국 하나님 아버지와 나와의 사이를 가로막는 죄의 장벽을 허물고 하나님과 나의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를 회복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는 신앙생활은 참된 신앙생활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의 신앙생활의 여정 가운데 여러분을 사랑으로 보살피시며 도우시는 살아계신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만나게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둘째로 종교가 하나의 문화생활이 되었다는 것은 그저 습관처럼 예배를 드렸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한 신실한 예배가 아니라 그저 해야 해서 하는 율법주의적인 예배를 드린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들을 찾고 계신다고 하셨습니다. 오늘 나의 예배의 모습이 그저 하나의 습관이 되어 있는 예배인지 아니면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감사하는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예배인지 스스로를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해야 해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나를 예배하도록 이끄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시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셋째로 종교가 하나의 문화생활이 되었다는 것은 삶의 중심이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내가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문화생활은 본인의 행복과 안위를 위한 여가 생활을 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종교를 통해 내가 위로받고 치유를 받기 원합니다. 종교가 삶의 질을 높여주는 하나의 수단이 된 것입니다. 물론 종교에는 그러한 순기능들이 있습니다. 교회는 사람들을 영적으로 돌보면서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또 영적으로 도움이 필요한 분들에게 위로와 안식을 제공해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때로 우리는 이러한 종교의 순기능이 신앙생활의 전부인 것으로 착각하여 자꾸만 무언가를 얻기 위해 교회에 나가는 것에 그치고 말게 됩니다. 그리고 만약 교회가 나의 필요를 충분히 채워주지 못한다고 느낀다면 쉽게 교회를 떠나버리곤 합니다. 이러한 모습은 내가 삶의 중심이 되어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신앙생활의 진정한 모습은 내가 삶의 주인이 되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나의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그러므로 교회에 나가 예배를 드리고 섬기고 또 봉사하는 모든 것들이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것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에게 베푸시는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고 감격하여 하나님을 나의 삶의 주인으로 모시며 예배드리는 참된 신앙생활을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삶의 주인이 되어 살아갈 때 불가능한 일들이 가능해지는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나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과 사랑의 마음으로 나의 삶이 더욱 아름답게 변화되어 갈 것입니다. 그러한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의 매 순간을 기대하며 소망하며 나아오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삶의 소망이 되시며 우리에게 새 힘과 또 회복을 주시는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사야서의 말씀을 통해 저희가 참된 예배자의 모습이 어떠한 모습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편안함을 위하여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생각하는 대신 그저 나에게 복을 빌어주는 하나의 우상으로 여기게 되었습니다. 먼 이스라엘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으로 예배하러 가는 그 신실하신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는 그들의 모든 열정을 다 버리고 점점 편안함에 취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것에 소홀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결국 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과의 아버지 되시는 관계를 잃어버리고 점점 더 우상에게 빠지며 내가 중심이 되어 살아가는 삶의 모습으로 바뀌어갔습니다. 하지만 그것들이 그들의 삶을 진정 행복하게 해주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 없이 사는 그들의 삶 가운데 위기가 찾아오고 또 위기 가운데 불안하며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더욱더 좌절하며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며 저희의 신앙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저희는 진정 아버지와 아들이 되는, 아버지와 딸이 되는 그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살아가고 있는지 다시 한번 돌아봅니다. 주님, 이 시간 저희가 기도할 때에 저희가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또 주님께서 나의 기도를 응답하시고 회복시키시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 분이신지, 하나님이 나의 진정 아버지가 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고 느끼게 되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또 저희가 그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면서 기쁨과 감사로 주님께 나아와서 예배드리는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저 습관처럼 나아와서 아무런 감정 없이 그저 의무감으로 나아와서 예배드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 감사함으로 주님의 베풀어 주신 은혜에 저희가 감격하며 주님 앞에 나아와서 기쁨으로 예배드릴 수 있는 참된 신실하고 신실한 주님의 예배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품고 오늘도 세상으로 나아갈 때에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또 지켜주시는 귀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